우리 다 같이 함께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 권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늘 말씀의 핵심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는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표적을 구하였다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그들이 봐야 될 표적은 여러분 예수님께서 일으키실 어떤 외적인 표적보다는 바로 예수님 자신이 이미 그들에게 구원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표적이 되셨음을 여러분 저들이 알지 못했던 것을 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너희들에게 보여줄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바로 예수님 자신이 바로 저들을 위해서, 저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찾아오신 것이며 또한 이제 십자가를 담당하실 것이라고, 그래서 사흘 만에 여러분 다시 부활하시게 될 것이라고 하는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 예언하여 주셨던 것을 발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모두도 살아갈 때에 어떤 외적인 표적과 기적, 여러분 이것만을 바랄 것이 아니라 사실 이 모든 것보다도 궁극적으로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품고 살아가며 이 땅에 있는 그 어떤 기적보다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이 이미 가장 큰 기적이요 은혜가 되었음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에 이와 같은 메시지를 여러분 어떻게 말씀이 전개하고 있는지 함께 묵상하기를 원하는데, 여러분 먼저 우리 말씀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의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 이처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무리가 모여 있는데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라고 예수님께서 여러분 책망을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책망을 하시면서 여러분 과거 솔로몬 시대의 남방 여왕을 이야기하면서 그 남방 여왕이 와서 이 세대를 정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저 남방 여인은 솔로몬의 지혜의 한마디를 듣고자 여러분 그 먼 나라에서 솔로몬을 찾아왔는데 여러분 솔로몬보다 훨씬 더 지혜로우신 분이 그들 가운데 있지만 여러분 그들이 어떻게 했다는 얘기겠습니까? 여러분 그 예수님 앞에 나오지 않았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또한 말씀하시기를 여러분 요나의 때에 대해서 비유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이야기를 듣고도 여러분 그들이 다 회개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 삼 일길이 걸리는 도성이라고 했는데 요나는 반나절만 움직여서 여러분 선포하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 도성이 다 여러분 그 왕부터 시작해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다 회개하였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 지금 요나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 자리에 계셨지만 여러분 그들이 어떻게 했다는 얘기겠어요? 여러분 그 니느웨 백성은 요나의 이야기를 들었지만 지금 더 큰 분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있지 않는 여러분 그 사람들, 그 세대를 말씀하시면서 이 세대가 악하다면서 여러분 저들이 니느웨 사람들이 이곳에 있다면 너희들을 책망하였을 것이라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시는 여러분 예수님을 발견합니다. 그래 이와 같이 말씀을 하시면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 이 바로 이 눈에 대해서 또 등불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평행복음으로는 마태복음과 굉장히 유사하지만 여러분 마태가 이 말씀을 듣고 깨달은 바와 여러분 누가가 이 말씀을 듣고 깨달은 바가 완전히 다른 것을 깨닫게 발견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세상의 소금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이 불이 산 위에, 어, 산 위에 있는 마을까지 다 비추고 여러분 이것을 가릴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온 우리가 이제는 예수님을 대신하여 빛으로서 소금으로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 땅의 모든 것을 다 비추어서 그렇게 그렇게 등경 위에 세워지면서 복음을 전파할 자로서 말씀을 해주셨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누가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어떻게 이야기했느냐면 바로 제자들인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자신에 대한 말씀이다라고 이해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 함께 읽을 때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등불을 킨 다음에 여러분 등불을 여러분 등경 위에 둔다라고 말씀을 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말 아래, 말 아래 둔다고 하는 것은 여러분 쏙 파진 데에 이렇게 집어넣는 거 아니겠어요? 무엇인가 등불을 켤 때는 그렇게 뭐 감추어진 데에 넣을 것이 아니라 어딘가 높이 세워둬서 그 주변을 다 밝히기 위해서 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네 등불은 네 눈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눈이 성하면 모든 것이 다 보겠지만 그러나 만약 어, 네 눈이 어두면 온몸이 어두리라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서 아니 도대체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고자 하는 것인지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잠깐 여러분 여기에서 어, 이해가 잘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아니 당연히 등불이야 등경 위에 놓는 것인데 아니 거기에서 갑자기 예수님께서 우리 눈이 등불이라고 하시니까 그래, 그럼 맞아. 우리 눈은 등불이지. 우리가 눈이 어두면 바라볼 수 없지. 근데 이 두 가지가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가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그러므로 내 속에 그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는 거예요. 아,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 육신의 눈 시야, 여러분 그래서 시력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갖춰야 할 분명한 빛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내 안에 이 빛은 반드시 빛나야 내가 깨어있는 자가 될 것이고 내가 어둡지 아니하는 자가 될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바로 우리 마지막에 읽었던 삼십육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내 온몸이 밝아 조금 더 어둡지 않은 데가 없으면 등불이 빛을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말씀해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불은 내 안에 있는 것이지만 그러나 내 안에 나의 힘으로 켜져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 외적인 존재가 함께 있는 것을 표현을 해주시죠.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은 무엇과 여러분 무엇과 이 같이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말씀이냐면 여러분 성막과 같이 바라봐야 되는데, 여러분 성막 속에는 여러분 성막은 창문이 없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 구약에 있는 말씀들을 보면 성막은 그냥 계속 덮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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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여져 있어요. 그래서 다중 덮개로 덮여져 있는 곳이고 거기에 무슨 창이 있다라는 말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성막 안에는 깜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깜깜한 성막 안을 무엇이 여러분 빛을 비추고 있습니까? 여러분 들어가면 그 안에 여러분 지성소와 성소로 구분이 되고, 여러분 지성소 안에 있는 물건 여러분 잘 아십니다만은 그 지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성소 앞에 여러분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정면에 여러분 떡상이 있죠. 매일 진설병을 여러분 제사장이 여러분 새롭게 만들어서 놓아야 하는 이스라엘의 여러분 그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여러분 그 떡상과 그들을 먹일 하나님의 양식을 상징할 떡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오른편에 들어가면서 오른편에는 여러분 우리가 보면 북쪽에 해당을 될 텐데, 왜냐하면 문은 동쪽에 있는 것이니까 여러분 그 들어가면서 오른편에는 기도단이 있어요. 기도의 향단. 여러분 거기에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향단에 이 올라가는 향기와 연기와 같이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이 성소 안에서 발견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럼 들어가면서 왼쪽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들어가면서 왼쪽에는 등대가 있어요. 오늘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칠손 촛대라고 하는데, 여러분 그 칠손 촛대가 이렇게 작은 게 아니고 뭐 어디 단상 위에 올려놓은 그런 사이즈가 아니라 성경 말씀에 보면 여러분 사람 키만한 여러분 엄청나게 큰 촛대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등대라고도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성소는 그 등대에 켜져 있는 불에 의해서 밝혀진 것이고, 그 등대가 꺼지면 여러분 그 성소는 어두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사장의 책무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이 등대의 불을 꺼뜨리지 아니하는 것이 여러분 제사장의 중요한 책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이 등대는 무엇을 상징합니까? 여러분, 이 등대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거예요. 아까 그 향단이 기도고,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이 등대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고요. 정면에 있는 여러분 그 떡상은 바로 성찬 하나님의 생명의 양식을 또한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는 것이에요. 마치 우리가 과거에 여러분 우리 어, 그 제단이 세 개의 단을 가지고 있었을 때에 여러분 우리가 보면 이게 두 개의 단이 아니라 여러분 세 개의 단입니다. 항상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가장 정면에 있는 것이 바로 그 떡상이고, 그것이 어떤 데코레이션으로 해놓은 게 아니라고 한 사실을 여러분 알아야 되는데, 그 정면에 저 뒤쪽에 항상 끝 쪽에 붙여놓는 게 이제 떡상인 것이고요. 오른쪽에 우리 항상 대표기도 하시던 그 자리가 바로 기도의 향단의 자리인 거예요. 그리고 왼쪽에서 설교하던 그 자리가 바로 등대의 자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성막에 있는 세 가지 구조이고요. 그래서 이 등불은 항상 말씀을 상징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 가운데 등불이 켜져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실 때는 상징적으로도 말씀하시는 것이지만 또한 이 성막에서 등불의 역할을 하는 이 어두움을 밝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을 동시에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우리의 눈이 밝아져서 우리의 영적 시야가 뜨여져서 능히 모든 것을 바라보고 능히 그 어두운 것이 다 사라지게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면 우리 온몸이 다 어두워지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한 번 더 나아가야 됩니다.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 누구십니까? 할렐루야. 누구시라고요? 예, 예수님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는 그 예수님을 사람들이 바라본 거예요? 못 바라본 거예요? 못 바라봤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대가 표적을 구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보고 따라갈 만한 무엇인가가 일어나기를 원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표적이 이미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있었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오늘 말씀 삼십 절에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삼십 절 보니까 사람들이 표적을 구하나 예수님께서 보일 표적은 더 이상 없다고 말씀하시고서는 요나의 표적밖에 없는데 그 말씀을 삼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십 절 함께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요, 예수님이 자신이 표적이 됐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물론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실 때는 여러분 요나의 표적은 무엇입니까? 요나의 표적은 요나가 여러분 어, 물고기 뱃속에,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여러분 거기에서 죽지 아니하고 사흘 만에 다시 나오게 된 그 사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우리가 요나서에 나오는 그 말씀에는 여러분 그건 회개의 역사, 여러분 요나 개인의 회개와 또 더 나아가서는 니느웨의 회개와 또한 그 말씀에는 기록하고 있지 아니하는, 여러분 요나서는요 마침표가 찍혀져 있지 않는 성경이에요. 더 나아가서는 이 말씀을 읽는 자들이 회개해야 될 회개의 내용까지 여러분 이 요나서는 담고 있는데, 그때의 요나의 여러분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죽음 가운데 머물지 않게 하지 아니하시고 다시 사흘 만에 살리신 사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요나의 표적과 같이 여러분 인자가 이 세대에 그러하다고 하는 이야기는 바로 이제 예수님께서 이 요나와 같이 여러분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여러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어디에 집중해야 돼요? 이제 예수님께서 외적으로 바깥으로 일으키실 사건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을 통해 나타난 사건을 바라봐야 됐다는 얘기예요. 예수님 뭔가 이제 어떤 뭐 귀신을 내쫓고 뭐 어떤 어떤 기적을 일으키고 뭐 물 위를 걷고 뭐 거기에서 병자를 고치고, 물론 그것도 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건이고 표적이지만 그 사건들보다 그들이 더 집중해야 됐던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걸어가시는 이 십자가의 길, 지금 저 예루살렘으로 향해 나아간다고 우리가 누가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봤잖아요. 그 예루살렘으로 나아가면서 골고다 언덕까지 올라가실 그 길을 통해서 그 마지막 그 골고다 언덕 그 십자가에서 일어날 사건을 여러분 이 사람들은 바라봐야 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저들을 구원하실 표적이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사람들은 지금 다른 표적을 구할 것이 아니라 지금도 집중해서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길을 바라보고 있어야 됐다는 뜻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 시야를, 예수님을 향한 그 시야를 놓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책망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저 남방 여왕이 와서 책망할 것이라고 그랬고 저 니느웨 사람들이 책망한다 그랬어요. 왜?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것 외에는 다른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시고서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제 그 등불이 있으니까 여러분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그 예수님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 등불이 우리 가운데 오셨으니까 그 등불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높이 등경 위에 세워놓으라는 거예요. 너의 삶 가운데 가장 높은 곳에서 너를 비추도록 세워놓고 그것이 너의 눈이 되게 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마음과 그 복음이 너의 전체를 밝힐 수 있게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심이 되게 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아, 오늘은 아멘이 약한 거로 봐서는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laughs> 이해를 하실 것 같기도 하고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요, 아, 그러므로 우리에게 여러분 우리가 지금도 예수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께서 일으키실 기적 다 중요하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 여러분 그분을, 그분 자신을 우리가 바라봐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우리를 위해서 찾아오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짊어지러 가시는 그 발걸음을 우리가 동행하기로 하였다고 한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더욱더 예수님을 바라보며 여러분 그분을 우리의 마음속에 새기고 우리에게 찾아오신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시고 여러분 그 성막 안에 있는 등불이신 예수님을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영접하여서 우리의 삶 전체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밝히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